안녕하십니까. 뉴스1 부산 경남과 함께하는 컬투쇼 시간입니다.
메디쇼!
방송인 유장임입니다.
예, 세계적인 무명 배우 김원범입니다.
언제까지 무명으로 가실 거예요?
내가 볼 때 이번 생에는 무명으로 끝날 것 같아.
<laughs> 근데 광고를 많이 찍으시죠?
이번 생에는 안 될 것 같아. 광고를 많이 찍죠. 근데 0.1초 나와요.
딴 건 궁금하지 않고 돈을 많이 벌죠?
<laughs> 돈은 줘요.
<laughs> 그래, 다행이야.
0.1초만큼 돈 줘요.
<laughs> 그래서 빚지는구나.
자, 예, 그러니까 자, 오늘 4화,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
알겠습니다. 네. 자, 네 번째 시간인데요. 메디컬투쇼가 어떤 쇼인지 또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 계실 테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요.
그랬어요? 네.
어디까지 했었지?
믿어줄게요.
아, 그렇죠.
메디컬투쇼는 여러분들의 사연을 통해서.
메디컬 쇼는 그렇죠. 여러분의 사연을 통해서 쭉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여러분께서 궁금한 메디컬에 관련되어 있는, 특히 아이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무조건 물어주시면 돼요.
맞습니다. 네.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이 사연을 저희들이 화로 만들어서, 이야기로 만들어서 이렇게 좀 전해드리고 있는데, 야, 오늘 네 번째 시간인데 말이죠.
네. 맞습니다.
오늘 도나의 그 열자비 한의원에 우리 저 최미옥 원장께서 함께해 주십니다.
네. 네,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지난주에서. 왜요? 너무 아름다우셔서.
내가 영화 배우잖아요.
네.
난 영화 배우 문소리 씨가 나온 줄 알고
닮았다.
정말 깜짝 놀랐어요.
나 몰랐네.
네. 게다가 보조개 수술이 잘 돼가지고
네. 아니, 진짜. 그것만 얘기해.
난 옆에서 나도 모르게 옆에서 쑥 누르려고 그랬어요.
딴 건 얘기하지 마. 딴 건 얘기하지 마. <laughs> 그랬어요.
쭉. 어우, 여기 비 올 때 이렇게 하면 여기 고이겠어요, 원장님.
원장님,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자, 그렇습니다. 그거 말고 딴 거 하신 건 없으세요?
아, 자, 오늘 저기 최미옥 원장과 함께 도나의 열자비 한의원의 최미옥 원장과 함께 할 텐데, 아, 인사를 안 했어요?
아니, 인사도 안 하셨어요, 지금. 네.
예, 빨리 시간, 저희들이 따로 인사할 시간 없어요. 빨리 치고 들어옵니다. 자, 인사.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운아이 열자비 한의원 최미혁 원장입니다.
네.
보조개밖에 안 했어요. 저 이런 거죠?
한쪽만 했어요? 양쪽 다 했어요, 수술?
<laughs> 네,
자연산입니다. <laughs>
자연산. 아, 솔직히 물어볼게요.
그렇습니다.
네, 자연산.
아, 정말.
요렇게 하면은 여기 물 고여요, 안 고여요, 피?
<laughs> 잘 모르겠어요.
아니, 근데 진짜 문소리 씨 닮았다는 얘기 들으시죠?
아니, 처음 들었는데.
처음 들었어요?
처음 들으세요?
네, 어우,
저도 처음 해본 얘기예요.
잠깐만, 나
네.
좀
돋보기를 쓰고 좀.
<laughs>
놀랐어요.
잠깐만.
저분이 안경이 두 개예요.
아, 문소리 씨보다는 정치인에 가깝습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네.
정치인 관상이네.
그러네요.
예.
<laughs> 자, 네 번째 시간인데요. 소아 한의에 대한 모든 것을 8번에 나눠서 저희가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이야기는, 이 제목이 이거 잘못 온 거 아니에요?
소개해 주세요. 네. 왜 뭐라고 돼 있어요?
제목이 에로인데? 밤마다 난리가 나는 소동.
왜 부럽지? <laughs> 부럽다, 부럽다.
이제 그만.
이거 저기 <laughs> 여보세요.
아, 이게 뭐예요? 밤마다 난리가 나는 소동 이제 그만은 뭐 이게?
<laughs> 이게 있잖아. 정말 이제 그만이야? 왜 그만이지?
아, 이거 층간소음이야? 아니면 야한, 이거 우리 야한 19금 아니에요, 이거.
<laughs> 야, 이거 소아한이기 때문에 아주 건강한 방송이에요.
예. 밤마다 난리가 나는 소동 이제 그만.
어떤 소동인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럼 사연 소개를 해드릴게요.
돋보기 여기 있네. 자, 이분이.
돋보기 거기 있네.
난 이게 맨날 돋보기도 안 보이네.
돋보기 쓰셔야 돼요. <laughs> 자, 가겠습니다.
아유, 잘 보여. 크게 보인다, 야.
자, 크게 보이시죠?
자, 정말 이 글을 읽고 있는 순간에도 제 눈은 졸고 있습니다.
이거 여자분 글 같아요. 목소리가 <laughs> 이상하네요.
미안합니다. 여자였네요.
네.
정말 이 글을 쓰고 있는 순간에도 제 눈은 졸고 있어요.
여자예요?
누군가 너의 소원이 무엇이냐 묻는다면 금도끼 은도끼가 아니라 한 번도 깨지 않고 4시간 이상 길게 잠 한 번 자보는 거예요.
어허, 왜?
22개월, 22개월, 22개월입니다. 22개월 된 막내는 밤중에 잘 때마다 정말 10번은 깨는 것 같아요.
아, 그 남편 때문이 아니고 애 때문에. 애 때문에 힘들다는 거구나.
남편이 깨웠어야 이게 애로가 되는데 아이가 깨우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자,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유식을 먹을 때쯤 이 증세가 시작된 것 같은데 원체 잘 먹고 시도 때도 없이 먹는 걸 좋아해서 과일, 치즈 등등 가릴 것 없이 먹였고요.
예.
돌 지나서는 아침에는 유산균, 물, 사과, 계란, 누룽지밥, 생과 있는 집이네. 이거 뭘 이렇게 많이 먹여래. 아이고 진짜.
이런 걸 갈아 먹였어.
생과일 쉐이크에 쉐이크, 우유, 바나나, 케일, 케일 샐러드를 먹인대요.
야, 네. 요즘에 애로에서 교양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점심은 국이나 간단하게, 저녁도 보통 시금치, 콩나물 무침, 두부 된장국, 계란찜 이런 걸 먹였는데 잘 먹으면서도 도대체 왜 못 자는 건지.
이제 보편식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그러게.
그러다가 엊그제 보게 된 동영상은 야동을 봐?
아니, 뭔데? 충격과 서스펜스였어요?
엊그제 보게 된 동영상은 충격과 서스펜스였어요.
잠깐만요. 이 어머님 정말 일관성이 없네요.
왜요?
아, 잠 못 잔다 해서 이상하게 얘기를 하더니 갑자기 좋은 음식 나오더니 갑자기 충격과 서스펜스 동영상이 나오고 있어요.
이젠 야동이야.
네, 자, 이거 동영상 잘못 얘기하면 큰일 납니다.
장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어떤 얘기죠?
자, 야채를 날것으로 먹이면 아이가 못 잘 수 있다.
오,
오, 와, 이거 실화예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걸까요? 친구들하고 모여가지고 차 한잔을 마시면서 얘기를 한 난리가 났어요. 각기 제각기 다 의사야 그냥.
친구 1.
도대체 넌 뭘 먹인 거니? 소화가 안 돼서 그래 얘.
친구부터 정리하세요. 저런 친구 이상해. 난 좀 안 놀고 싶어.
<laughs> 자, 친구 이 당신이 해야죠.
친구 2. 아, 제가요?
아, 당신이.
<laughs> 친구 2.
예.
얘 낮에 너무 애를 놀려서 놀란 거야.
여봐요.
어, 정말 잘한다.
친구가 나이대가 맞아야지 갑자기 할머니가 되면 어떡해.
<laughs> 할머니가 나왔어. 아니, 손녀를 너무 놀란 거야. 자,
그러니까 저 친구 사람들입니다. 놀고들 있다. 예예. 이것도 유전이야. 지 애비 닮은 거지. 그러던 와중에 친구 4가 꺼내든 카드.
이건 나야. 똑똑하게 해야 돼.
친구 4.
아, 무식이 치고 12바퀴야. 예예, 이것들아, 지금 너는 야제증도 모르니 너희들? 야제증, 합격증도 아니고 이건 무슨 증이야?
자,
운전면허증도 아니고 야제증. 저도 궁금합니다.
제가 아재는 아는데 야제. 자, 일단 이거, 나 어지러워. 이거 돋보기.
자, 안경 바꾸시고요.
자, 아재증이, 야제증이 뭐예요?
아, 근데 친구 4가 애가 잠을 못 잔다고 하니까 야제증이란 말을 꺼냈단 말이죠.
야제증이 뭐예요?
면허증이 아니에요. 자, 물어보겠습니다.
그럼 뭐예요?
밤야자에 울 제자를 써서요. 야제증은 밤에 우는 증상을 말합니다.
아니 애가 무슨 뻐꾸기야?
아, 아니.
밤마다 뻐꾸기가 우는데?
<laughs> 아, 자, 에러로 가고 있습니다.
애가 뻐꾸기예요? 뻐꾸기야?
밤에 뻐꾸기가 왜 우는지.
어떻게 애가 야밤에 이렇게 잘 울어요?
<laughs> 아이가 밤에 우는 게 야제증이다.
그죠. 낮에는 잘 잠을 자는데 밤에만 이렇게 잠을 안 자고 계속 우는데 그 울음소리가 아주 비명을 지르듯이 악쓰듯이 보채듯이 그렇게 우는 것을 야제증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가 겪어봤어요. 저희 둘째 때.
진짜?
정말 미치는 줄 알았어요.
그건 애한테 막대 있으니까 그러겠지.
아니에요. 정말로 밤에 남들 다 자는데 밤에 이렇게 울면 정말 혹시 옆에 들릴까 걱정도 되고 아, 미칠 것
네, 맞습니다.
아 진짜요?
같더라고요, 진짜로. 네.
그냥 애 울고 자는 것이 아니고요.
아이가 그렇게
이렇게 잘 도닥여줘서 재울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요. 한참 울고 쉬지 않고 발악하듯이 우는 그런 걸 야제증이라고 합니다.
그 밤에만 운다.
그렇죠.
발악하듯 운다. 발악하듯 우는 거 한번 해볼래요? 나 발악하면서 우는 게 정말 안 어울리겠지만 발악해보세요.
이 나이에?
네.
갑자기 이 나이에?
한번 발악해봐.
나 죽을 것 같아 진짜.
발악해봐.
4화째 내가 죽어.
악쓰듯이 우는 거.
4화째 진짜.
<laughs> 막 이렇게 우는 거죠.
예.
아 그렇게 악을 쓰듯이?
악쓰죠. 누군가 이렇게 찌르는, 누군가 옆에서 뾰족한 걸로 찌르는.
에이 그러면 솔직히 저 죄송합니다. 우리 저기 여기 저기 우리 고객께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여기 이거 엄마가 찔렀네.
저 사람은 네. 아니야, 미쳤을 때.
아니 근데 아니 아이한테 해코지를 안 했는데 어떻게 애가 이렇게 울어요?
이 아이가 밤마다 복통에 시달릴 수 있다는 거죠.
아, 배가
복통이요?
복통이 꼭꼭 찌르는 듯한 복통입니다.
아파서. 아, 엄마는 그렇죠.
애가 우는데 이유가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유가 있는데 말을 못하니까 엄마는 뭐가 원인인지 모르고 우리 아이는 왜 밤마다 이럴까?
자 그러면
그래서
여기 원인이 있어요?
여기서 유추를 해보면은
네.
네,
뭐 유산균도 먹이고 뭐 치즈, 과일, 계란, 누룽지밥 때문에 그런가?
다 먹였어. 생과일 쉐이크, 시금치, 콩나물 무침.
아니,
얘 지금 22개월이거든요.
22개월인데 제일 중요한 거 여기서 생과일 쉐이크, 생과일, 그리고 케일 샐러리 같은 생야채를 갈아 먹였다는 거잖아요.
아, 네. 샐러리 들어. 아, 그게 예.
생야채를 아이한테 그대로 먹게 되면 위산 분비가 많아지고 배앓이 가스가 차게 돼서 배앓이를 일으키고 밤에는 꼭꼭 찌르는 듯한 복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지금 이유식을 먹을 때쯤부터 이 증상이 시작됐다고 했다면 이 아이는 이유식도 조금 다른 아이들보다는 소화력이 좀 떨어지는 아이라 좀 일찍, 결과는 일찍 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그럼 엄마는 예.
아니 근데 난 여기 궁금한 게
그런 거예요.
네.
네.
난 유일하게 다른 것도 뭐 누룽지는 내가 늘 먹는 건데 케일은 뭐야? 케일 한 번도 못 먹어봐서.
케일 이거 있잖아.
케일, 그 즙을 짜 먹는, 녹즙을 해 먹는, 그러니까 어른이 드셔야 되는데 이 22개월 아이한테 귀하다고 이 케일 샐러리를 다 갈아 먹였기 때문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배앓이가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이파리 같이 이렇게 이렇게 된 거. 녹색 채소. 예. 네. 네,
그러니까 이 아이 야채를 날것으로 먹으면 안 된다는 아까 그
네.
친구원 소화가 안 돼서 그래 뭐요?
내 소화가 안 된다. 그거가 이 아이한테 해당이
아,
가장 해당이 된다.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사실 이렇게 애가 밤마다 울 때 부모들이 보통 야 그러다 괜찮아. 애, 원래 지혜비도 그렇게 울었어. 이러면서 그냥 재우려고 애를 쓰시거든요.
근데 아이는 당연히 밤에 운다고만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거는 네.
그거는 이제 아이가 밤중수유를 했을 때 얘긴데요.
그러니까요. 네.
밤중수유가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애가 밤마다 짧게 짧게 계속 울고 잠을 안 잔다면요.
운다면 야
그거는 기다리실 게 아닙니다.
병원에 가셔야 되네.
병원이나 한의원이나 이렇게 상담을 받으셔야지 이 아이가 계속 잠을 못 자게 되면 성장, 건강, 면역 이런 부분 다 문제가 오는 거죠.
네. 다 문제 있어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우리가 사실은 의식주 중에서 이게 특히 먹는 거, 이거
네.
그쵸.
우리 잘 먹고 잘 살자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근데 전 놀란 게 사실 이렇게 비명을 쓰고 우는 정도였다면 이 아이는 그냥 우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배 아파, 배 아파 하는데 부모는 그걸 모르고 왜 안 자는 거야? 자! 이랬다는 거죠.
당신도 그랬어요?
나 그러니까 나도 그랬거든요. 애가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이 아이가 안 잔 게 아니고 못 잔 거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못 잔 거야, 못 잔 거, 안 잔 게 아닌 거죠. 네.
못 자기 때문에 그걸 엄마가 모르고 계속 이제 결국은 이렇게 되면 엄마가 화에 바치잖아요.
네.
그렇죠.
열에 바치고 화에 바쳐서 이 아이한테 이제 안 좋은
그치, 그치, 그치.
그럴 수 있어요.
말도 하게 되고요.
화가 나니까.
화가 계속 아이한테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잠 안 자는 걸 그냥 방치하거나 기다릴 수만 없는 거죠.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방송을 들으시니까 이제 보시니까 하는데 저희가 다시 한번 좀 짚어드릴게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야제증이. 네.
이제 과일이나 뭐 치즈, 기타 등등 뭐 유산균도 있고 사과, 계란, 누룽지밥 있는데 이 중에서 보니까 시금치나 콩나물 무침도 있고 된장국도 있었는데 생과일 무침, 그 중에서 이제 케일이나 샐러리 뭐 이런
좋아요.
그렇죠.
생과일, 생야채, 채소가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였다는 거죠.
생야채가 문제가 되고요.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많이 먹을 수도 있다라는 거.
22개월 됐는데
많이 먹였을 때.
양이 뭐든지 다 많아서 과유불급 지나치면 안 먹은 것만 못한 과일, 치즈 등을 너무 많이 먹을 수도 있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제일 포인트는 케일, 샐러리 같은 생야채를 먹었다는 거.
생야채. 제가 물어볼게요. 22개월이면 푹푹 잘 자야 되는 게 맞죠?
그렇죠.
아프지 않다면.
22개월은. 그렇죠.
예.
이제는 좀 이게
22개월이면은 얼마나 큰 거지, 아이가?
네.
난 그 시간에 한창 출장을 다녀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뭐 젖 다 떼고요. 밥을 먹을 정도기 때문에.
그렇죠.
아, 밥 먹을 정도예요?
그렇죠. 22개월인데.
그리고 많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러니까 아직 그래 뛰어놀 수 있기 때문에 보통 혼자서 뛸 수 있고 걸을 수 있는 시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식이에요.
21개월은.
활동량은 충분히 되네.
활동량은 충분히, 활동량이 부족해도 잠을 못 자는데 이 아이 같은 경우 활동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밤마다 깬다는 거는 4시간 이상 길게 못 자는 이 집은 진짜 힘든 거죠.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네, 문제 있는 거네요.
네네.
네.
이제 22개월 되면 보편적인 아이들은 이제 운동 잘하고 잘 먹고 잘 자야 되는데 이때 경기하듯 비명을 지르면서 운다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다. 이게 바로 야제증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네.
요거 이제 개념을 우리가 좀 알았으니까 다음 시간에 여기에 대해서 좀 사례를 깊이 한번 들어가서 자세하게 좀 얘기해 주시기 바랄게요.
오케이.
네,
자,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이게 먹는 게 탈이 나는, 특히 아이한테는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 탈나는 먹거리 이런 거
알겠습니다. 네. 네.
탈나는 먹거리.
좀 잘 좀 한번 여러분께서 선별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방송은요, 그러니까 병원을 심각한 병원 가셔야죠. 하지만 일상적으로 댁에서 요거 좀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은 거니까 특히 도원아이열자비한의원 최미옥 원장님, 문소리
님은 최미옥 원장님. 돋보기 여기 있네. <laughs> 돋보기 여기 있네. 보여요?
돋보기가 안 보였네.
예, 보입니다.
예.
<laughs> 자, 그렇습니다. 자, 밤마다 난리가 나는 소동은 바로 뭐였다고요?
케일, 샐러리, 야제증?
저 보세요. 야제증. 네, 그냥 계속 CF 찍으세요.
난 케일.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야제증이었습니다. <laughs> 야제증이 주범이었어요.
야제증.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자세한 얘기를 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야죠.
뉴스1 부산 경남과 함께하는 컬투쇼 함께하셨습니다.
메디 쇼.
그거 말고 딴 거 하신 건 없으세요? <laughs> 솔직히 말씀하시기 바라요. 네.
아니, 진행을 해야 돼요.
<laughs> 웃음으로 유발하시는.
방송을 하셔야죠.
네.
웃으러 오신 게 아니에요.
아니 왜냐면 창피한 게 웃으면 대충 넘어가.
방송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우리는 안 넘어가잖아.
예.
그렇습니다.